67,
2016년 11월 19일 체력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
68,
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며 정말 체력 없이는 축구를 할 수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.
69,
70,
꽝으로서 열심히 셔틀런을 하고 있습니다.
71,
72,
훈련 과정에서 체력 테스트란 아주 어려운 과정입니다.
73,
이 과정을 극복하지 못하면 아무리 훌륭한 선수라도
74,
이 과정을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.
75,
웃으면서 뛰지 마시고 정신력 고개 까딱까딱 하지 말고
76,
딱 머리를 고정시키고 손을 흔들며 상체는 딱 고정시키고 자유롭게.
78,
79,
10단계, 80,
81,
80.